예, 보여드리면은 5판 중에 금메달 15개 먹었어요. 평균 금메달 3개입니다. 어? 자, 가볼까 한번? 리장타워 없어요. 감시기지 지브롤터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솔직히 맵이 마음에 들지 않아. 애초에 나는 왜 맵을 그따구로 바꿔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 어? 아니 그냥 있던 맵 계속 돌리면 되지 왜 12개로 제한을 둔 건지 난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뭔가 패치를 하면은 뭐 유저들 입장에서 뭔가 이득이 되거나 좋아야 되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고 간다니까? 이해가 안 가. 아이고야. 자리야 개피. 2층에 위도우 아직도. 위도우 개피인데. 아이구야. 위도우 정면 2층으로 올라갔어요. 간판 있는데 뒤에 라인 있고. 자, 오케이. 자, 일단 첫 판은 쳐발릴 것 같은 느낌. 그쵸? <laughs> 첫 판은 졌다. 첫 판은 진 것 같다. 자, 좀 뭔가 스무스하게 밀렸죠? 게다가 싸우고 있어. 일단은 싸우는 애 둘 다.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야, 오랜만에 일리오스다.
시작됩니다.
솔맥이라서 방벽은 좀 빨리 부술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자, 쉽게 진다.
아, 씨발, 솔저 왜 해?
아, 졌다.
솔저 궁게이지 47.
또 진 것 같은데?
시그마 보자.
더 맞아. 바깥으로 나왔다. 개꿀. 야, 우리 그래도 이겼다.
이도 없다.
쳐맞아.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다. 뭐야?
너 또 미냐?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는데? 그렇지. 갑자기 위도.
조합 맞추니까 이기는데?
뭐야? 조합 맞추니까 이긴다고? 솔저 누가 솔저 뭐라 하지 않았냐?
아,
아, 오리사야. 아니, 오리사야. 오리사야. 그 낙사 좀 그만 노리지. 상대 방벽 하루 종일 앞에 있는데, 예, 우클릭 너무 막 쓰면 안 돼. 아야. 자, 까비. 진짜 희한하단 말이야. 진짜 잘해준 것 같은데. 로드차님 어서오시고, 모빙님 반갑습니다. 자, 레아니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 만제니 반갑습니다.
시그마 됐다.
오리사 개피. 시그마 오른쪽에. 시그마 오른쪽에.
확인.
잡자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시그마 개피. 힐 차단했어요.
야타더 야타더 원 야타더 원 야타더 원.
맥크리도 개피야.
맥크리 꼼짝마 끌게요. 맥크리 꼼짝마.
아, 또 걸러버리네.
맥크리 스턴.
아깝다.
나 본거 있어 본거 있어. 생각 천천히 뒤로 빼면서 나 막판에 나.
너 왼쪽 할게 왼쪽.
불사진 깼어. 이거 다 죽었다. 그렇지. 얘 2층에 2명, 2층에 2명.
왼쪽에 한조 시그마. 나 힐 줘.
나 근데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한조 필, 한조 필.
오리사 오리사 죽는다 오리사 죽는다 오리사 죽는다 얘들아.
야타 컷이요.
야, 이거 한조 잘랐다. 한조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저 시그마 아직도 2층.
우리 야타하고 오리사 없어 야타 오리사 없어.
저 갈까? 같이? 시그마 2층.
그래 볼일 없어.
시그마 방벽 깨지고. 시그마 개피.
왼쪽에 공 들어가고, 방 안에.
시그마 컷, 시그마 컷.
이거 맥 잡아줘, 형.
짤짤짤.
개핀데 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와, 다행이다.
좋아, 이거.
캐리.
엘보 캐리.
아, 다행이다. 이거 그 뭐냐, 방벽이란다.
LK.
저 불사장치를 누군가 같이 깨줬어. 다행히도.
또 들어가지.
아, 설치할 수가 없다. 천천히.
나는 한조한테 잘린 게 섰다.
아, 말도 안 된다.
미안해.
우리가 2층을 먹어도 뭔가 지네. 우리가 2층에서 프리 딜 나올 수 있는 구도는 안 나오는 건가? 한번 가보자. <laughs> 어느 정도로 지나 한번 봐보자. 말이 안 돼요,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팀보에 한 명 빼고 다 있고, 한 명이 위도우 모두 혼자 하면 되지 뭐.
이젠 아니야. 이거 빠져 빠져.
불사장치.
상대 불사 빠져 빠져야 돼.
불사 깨졌고. 아, 나 빠질 수가 없는데?
어, 그대로 해봐, 그대로 해봐. 나도 거점 가고 있어. 뒤에 정크 있다 우리.
방금 나 빠질 수가 없었다, 진짜로. 자, 그렇지. 우리 위도우가 딜러들이 이번 판 잘한다, 그치? 딜러들이 이번 판 잘한다. 아야.
어, 피 안 나는데 우리?
왼쪽에 맥크리.
아, 이거 왜 이렇게 케어가 안 되지? 이거 아나 빼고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바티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반대.
빠지자. 아니, 빠지자. 쭉 빠지자. 살아가자, 이거.
아, 이거 뭐 실수로 떨어졌다. 이런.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얘들아. 아, 저 뭐하냐?
정크 개피. 정크 완전 개피인데.
잠시만.
한 칸 먹었다.
이거 볼로 가야 돼, 엘보님. 시그마님 볼로 가야 돼. 터치해줘야 돼.
애들 2층 많아, 2층에.
힐 좀. 아나님 힐 좀.
바티 불사 뺐어, 불사 뺐어.
좋아한대.
이거 2층 낙하했어, 애들.
위도우 컷이야, 위도우 컷. 불사 없는 바티야, 불사 없는 바티. 뒤에 메인이.
씨발.
아.
불사 없는 바티야, 쟤.
오리사 필, 오리사, 오리사.
힐러가 없는데. 와, 다 잡았어.
둠피 컷이야. 모이라 컷이야. 정크 반, 정크 반.
버텨봐, 밖에. 같이마, 같이마. 아, 위도 개프리들이야. 버티기만 해봐. 버티기만, 버티기만.
야, 위도우, 아니 뭐냐.
이거 왼쪽 아니면 그냥 빠져.
역할이 드라이브. 왼쪽에 밀었네?
아, 나이스 굿.
레킹 하니까 미네, 뭐야. 아, 뭐야, 레킹 하니까 미는 것도 뭐야?
수행이 진짜 바티 넣어주면 안 되나?
저런 사람은 언젠간 떨어짐.
<laughs> 언젠간 떨어지네.
원래 힘들어.
나는? 난 왜 떨어져? 나 왜 떨어져야 되지?
우리끼리 하자, 그냥. 병신이니까 쟤.
자, 맞아라.
병신이랑 말 섞지 말고. 수준 똑같아져.
자, 그렇지. 오퍼. 힐 잘 됐다. 힐 밴 잘 들어갔다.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자, 이거. 거점 들어가자.
하나봐.
힐 밴 아나컷이야, 아나컷.
아나피 거점 안에서 하자, 거점 안에서. 제발 거점 안에서. 내 말 듣고. 오리사 이미 거점이야.
천천히 봐. 나 2층 갈게요.
오리사 이미 거점이야. 안 빨리면 돼, 안 빨리면 돼. 아, 제발.
아니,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거?
오리 잡아, 오리 잡아봐.
오리사 커, 오리사 커. 빨리지만 마, 빨리지만. 거점, 다시 거점, 다시 거점.
아, 이거 다시 여기 자리 먹는 게 좋아.
빨리면 다 먹나? 거점 가자, 이거. 공 안 막.
야, 우리 불사 빠졌다. 잠깐만.
천천히 해봐.
힐 밴 많아. 정말 펄링.
나 천천히 끝나고 온다.
많이 띄우긴 했는데.
시그마 볼게.
시그마 반피?
아, 하나 잡아줘.
아나필.
오리사도 반피야.
아, 나필.
아우, 개 아파, 진짜.
아, 제발. 아니, 이거 힐러 위치가 존나 이상해. 왜 이렇게 총을 안 거야?
둘 컷이야.
할만해, 할만해, 알보야. 한번 더 하자.
둘 컷, 둘 컷.
파이팅.
버틸 사람이 없잖아.
시그마? 아이씨, 똥 빨았다.
좋다.
아, 뭐야. 아, 네.
토르컷.
아, 토르 없어. 없어. 야, 탱커.
오리사 봐봐, 오리사.
오리사 개피요?
할만해, 할만해.
오리사, 오리사 봐봐.
나이스.
알아, 공원인데. 한 칸 아직 안 줬고.
한칸 주지 말자. 거점, 거점 계속 가자.
아, 힐 좀, 힐 좀. 엘보야, 힐 좀, 제발.
엘보, 나?
아, 너 아니구나. 아, 진짜.
갑자기 나보고 힐 달래.
아, 힐 봐.
<laughs> 저 엘보야, 힐 좀.
계속. 야,
야, 토르비욘 뒤에 있잖아. 2층에.
한조 펄링, 한조 펄링.
오리사 뒤에. 뭐야, 얘. 여기서 나와. 시그마 컷 나이스.
나이스 브리.
어, 이거.
공고 깨질 수 있어, 공고? 정문에 펄링.
시그마 뛰었고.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시그마 컷이야, 시그마 컷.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2층에 하나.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시그마 반. 오리사 개피야.
오리사 필, 오리사 필.
그렇지.
뒤에 털비, 뒤에 털비.
야, 제발요, 힐 좀 주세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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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보는 중. 컷.
나이스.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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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오리사, 아, 이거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오리사 컷.
아, 나이스. 수고, 수고, 수고.
네.
후, 다행이다. 3금. 아, 뭐 누구한테 밀린 거야 이거는? 응? 레킹볼한테 당하는 것 같진 않거든.
그리고 요번에
그냥 정크한테 당하는 것 같은데. 정크 컷이야.
힐 한번 되나 여기?
탱커 둘 뛰었어요. 시그마 개피야. 시그마 컷. 우리 방 안에 개피 많거든요? 레킹 완전 아직도 개피야 쟤. 정크도 컷이야. 라인도 개피야. 그렇지. 레킹 컷 나이스. 일단은 잘 하고 있긴 한데 지금 1승 3패예요. 1승 3패.
더 스토리 더 스토리 깨고 갈게.
오리사 개피. 그렇지. 메이도 개피거든요? 나 그냥 떨어졌어 지금. 오른쪽 2층에 시그마. 방벽 곧 있으면 깨진다 쟤. 위도 오른쪽에. 오케이.
야, 내려와 내려와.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힐 좀 차단할게요.
제가 잡을게.
잡았다. 나이스. 불사 깼어요. 불사 깼어요.
나이스.
아니, 좋아. 뒤에 정크 조심. 정크 컷 나이스.
오리사 개피. 오리사 컷이고 시그마도 컷이고.
넌 뭐니?
얘 어디 갔어? 뭐야, 왜, 아, 잡았고, 나이스. 이기나? 이길 수 있나? 오리사 개피인데. 오른쪽에 바티 있어요. 오른쪽에 바티. 불사.
잘 가세요.
불사 깨지고, 나이스.
나이스.
아, 됐다.
예.
자, 수고요. 와, 그래도 이겼다. 씨. 아, 이겼다, 그래도. 아, 다행이다. 자, 점수 어디 뜨는지 봅시다. 4100으로 마무리했거든요. 4100. 점수 좀 잘 받아야 돼, 그래도 이거는. 금메달 같은 게 영향을 준다면은 점수 좀 잘 받을 수도. 과연 4068점. 4068점. 뭐 메달 같은 거 다 상관없이 그냥 승패다. 이건 그쵸? 예, 보여드리면은 5판 중에 금메달 15개 먹었어요. 평균 금메달 3개입니다. 어? 판마다 금메달 3개씩 먹은 거야. 막말로.